네, 안녕하십니까. 무지개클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뭐냐? 네, 여러분께 어, 정보를 또 하나 드리고자 네, 영상 찍고 있습니다. 어, 세탁기 청소. 네, 이제 세탁기 청소들 많이들 하시죠. 네, 근데 세탁기 청소할 때 어, 구리스를 아마 어, 하나씩 들고 다니실 텐데 어, 그 구리스에 대해서 네, 오늘 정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구리스 하면은 뭐 더블디, 더블디도 네, 더블디 사십, 네, 그것도 뭐 윤활 방청제, 네, 구리스긴 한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탁기 청소할 때 구리스라고 하면, 자, 요거, 요거 보이시죠? 네. 자, 요게 일반적으로 철물점 가면, 네, 구리스 달라고 하면 주는 윤활 구리스입니다. 윤활. 네. 요게 뭐 다 아시겠죠? 구리스 사용은, 네, 어떻게 쓰시는지. 네, 요거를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거라고 보고요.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거는 어, 더운데 놔두면 막 물처럼 흘러요. 지금은 조금 끈적끈적하긴 한데 말랑말랑하고, 네, 막 물처럼 흐르거든요. 네, 요거를, 자, 요거 보시는 거는, 네, 드럼, 네, 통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다가, 네, 축 여기다가 이제 많이들 바르시죠. 네, 어, 뭐 여기까지는 사실은 뭐 정보랄 건 여기, 여기까지는 네, 정보랄 건 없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하는 구리스는 뭐냐면, 자, 요 녀석입니다. 네, 요 녀석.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영어로 네, 댐핑, 댐핑 더블유엘 이공삼 에이, 네, 라고 돼 있는 어, 구리스입니다. 구리스. 이거를 뭐 일반적으로 댐퍼 구리스라고 합니다. 댐퍼 구리스. 네, 어, 보시면 구리스가 좀 딱딱해요. 네, 딱딱하고 어, 점성이 엄청 엄청 끈적끈적해요. 네. 자, 댐퍼 구리스. 말 그대로 댐퍼에 바르는 구리스입니다. 어, 이걸 왜 설명을 드리냐면, 자, 보시면은, 자, 요게, 네, 뭐 요거는 아시다시피 드럼, 네, 어, 뒷판이죠. 네, 아웃튜브. 네, 어, 요게 이제 댐퍼고요. 요걸 댐퍼라고 하기도 하고, 네, 가끔은 뭐 쇼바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일단 용어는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요게 이제 보통은 자, 요렇게 이제 돼 있으면 요게 아래쪽에 네, 두 개나 세 개, 뭐 많게는 네 개까지도 있죠. 뭐 그래서 요거를 네, 댐퍼라고 하는데, 자, 이 댐퍼가 원래 순정 상태에서는요 엄청 뻑뻑해요. 자, 그렇죠. 어우. 자, 이렇게 뻑뻑하거든요. 이거 지금 한 번도 사용 안 한 댐퍼인데, 자, 요 댐퍼가 원래는 순정 자체가 엄청 뻑뻑합니다. 네. 그런데 이걸 왜 설명을 지금 드리고 앉아 있느냐? 네, 가끔 어, 이게 좀 저희 같이 이렇게 세탁기 청소를 아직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사장님들은 구리스, 네, 가끔 뭐 드럼 같은 경우에 이제 청소 후에 뭐 진동이 생긴다 이러셔가, 이래가지고, 네, 뭐 쇼바에 댐퍼에 뭐 구리스를 바르면 된다 라는 뭐 정보를 어디서 들으시고 여기다가 그냥 구리스면 다 같은 구리스신 줄 아시고 여기다 윤활 구리스를 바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윤활 구리스 바르시면 안 돼요. 네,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원래 빡빡한 건데 여기다 윤활을, 윤활 구리스를 바르는 순간 이게 갑자기 쑥 내려가고 쑥 올라가고 <laughs> 막 헐거워져요. 네, 헐거워지면 이게, 이게 빡빡하면서 내부에 이제 공기가 이렇게 그 진동을 어느 정도 완충을 해주는 건데 윤활 구리스를 발라버리면 완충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어, 댐퍼용 구리스, 방금 보셨던 댐퍼용 구리스를 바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댐, 웬만하면 네, 바르시지 마세요. 뭐든. 네, 그냥 순정 상태로 놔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부러 바르시지 마세요. 일부러 바르시지, 바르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무슨 뭐 어떤 에이에스라든지 여러 가지 사정이 생겨서 꼭 발라야 되겠다 하시면, 네, 방금 보여드렸던 댐퍼 구리스를 바르셔야 됩니다. 그러면 뭐 댐퍼 구리스를 그 아까 봤던 네, 댐퍼 구리스를 여기다 바르면 안 되느냐? 안 됩니다. <laughs> 네, 바르시면 안 돼요. 서로 사용 그 방법이 다른 겁니다. 종류도 다르고, 네, 사용 목적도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댐퍼 구리스 <laughs> 바르시면 안 돼요. 여기는 윤활 구리스. 그 다음에 요거는 댐퍼니까 댐퍼용 구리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어휴, 이 안쪽에 보시면 이게 고무, 어, 좀 말랑말랑 고무는 아닌데 뭐 스폰지 같은 게 이렇게 두 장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가끔 청소를 하다 보면 이게 빠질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빠질 때 안에 그 스폰지 같은 고, 그게 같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어 이게 왜 뭐지 하면서 그냥 버리시는데 안 됩니다. 그 버리시면 안 되고 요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두 장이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 엘지, 엘지 건데, 네, 삼성에도 있습니다. 삼성에도 그, 그 안에 있고요. 그래서 요 안에, 네, 스폰지 같은 게 두 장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순정 상태가 원래부터 뻑뻑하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요 댐퍼용 구리스를 어디에다 또 사용을 할 수 있느냐. 뭐 말씀드렸듯이 축에는 바르시면 안 되지만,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 스프링이 있지 않습니까? 양쪽에. 네, 이거 통을 잡아주는 스프링이 두 개 있는데, 그 스프링 마찰 부위에다가 또 댐퍼 구리스 바르셔도 돼요. 네, 스프링. 그 다음에 또 어디를 바르시느냐? 자, 요 보시면, 예, 아시다시피 통돌이입니다. 통돌이. 근데 통돌이에 보시면 요 이거를 쇼바거든요. 여기 안, 밑에 보시면 스프링이 있어요. 네. 그래서 보면 여기에 요 보이시는 좀 노란 끈적끈적한, 네, 구리스 보이시죠? 이건 윤활 구리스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댐퍼용 구리스고요. 네, 요거를 요렇게 해서 여기다 발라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요쪽 안쪽에다가. 네, 지금 요거는 구리스가 있기 때문에 바르실 필요는 없지만 가끔 좀 오래돼서, 예, 좀 녹, 녹이 슬거나 이래 가지고 꼭 뭐 소리가 나서 발라야 되겠다 하시면 요 부위에는 댐퍼용 구리스를 바르셔야 된다는 거, 네, 그거 잊지 마시고. 자, 보셨죠? 네. 자, 요거 댐퍼용 구리스, 네, 윤활 구리스. 요거는 어, 아무데나 가서 구입하셔도 되고, 요거는 평균 한 오천 원 정도, 네, 하고요. 요 녀석은, 네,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어, 뭐 판매처는 몇 군데 되는데, 네, 종류는 요거 한 종류밖에 없더라고요. 네, 댐퍼용 구리스. 네, 물론 뭐 찾아보면 뭐 더 있겠지만은 어쨌든, 네, 인터넷에 검색해 본 결과로는, 네, 요 한 종류밖에 없긴 없어요. 그래서 요거 댐퍼용 구리스. 네, 둘 차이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요렇게 요 두 가지를, 네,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뭐 한번 사시면 뭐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네, 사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자, 오늘 뭐 영상도, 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예, 다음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